가지.
아, 이 가지예요, 이게?
음.
이거는 고추고.
음.
이 꽃 핀 거는 뭐예요, 그러면?
어느 거?
이 꽃 핀 거는?
이거 감자.
아, 이게 감자예요?
그럼 감자꽃.
아, 이게 감자꽃이야?
음.
음, 감자꽃이 나는구나.
이거는 호박, 단호박.
아,
단호박이 잘 됐다. 비가 오더니, 어머, 비가 오더니 이렇게 컸네. 며칠 만에 왔더니, 며칠 만에 왔더니 너무 많이 컸다.
아, 소나기 왔다고 이렇게 큰 거야?
어, 어, 비. 아, 역시 하늘이 농사를 져주는 거야.
어. 이건 깻잎이야? 깻, 아, 이거 깻잎 맞죠?
깻잎. 어, 그건 깻잎인데, 그냥 작년에 떨어졌던 게 그냥 나온 거야.
예. 아, 이건 심은 게 아니라?
심은 게 아니라 작년에 그냥 깨가. 이, 이런 거는 잡초야, 이거. 비듬나물 잡초. 이래서 비가 오면은,
근데 그것도 나물이야?
아니, 아니, 비듬 나무. 아니, 이거, 이게 저기, 아니, 이거 잡초인데 이거 이름을 모르겠어. 이래서 비가 온 뒤에 이 잡초도 더 풍성해서
예.
이렇게 와서 둘러봐야 돼.
아.
뽑아줘야 돼, 이런 것도. 이런 게 다, 이런 게 안 뽑아주면 영양, 영양이 이쪽으로 더 많이 가가지고 이게 안 되는.
이런 게 다 잡초야, 이것도?
그렇지, 그런 거 잡초.
이게 일이네. 이거 뽑는 게 일이네.
그렇지, 잡초 뽑는 게 일.
이거 잡초야, 여기도?
어느 거?
이거.
이거 다 잡초야.
어. 아.
이건 깨, 깨가 떨어져서 이만큼 났네. 근데 먹는 잡초도 있어. 이게 비듬나물이야.
그거는 버리는 거야?
이거, 이거 이렇게 뜯어다 데쳐서 무쳐 먹으면 맛있다. 이거, 이거 비듬나물.
음.
이런 건 잡초면서도
먹을 수 있는 거야?
먹을 수 있는 나물.
그죠?
응?
고추도 꽃이 피는데?
아, 고추가 꽃이 피면 다, 꽃이 다 열매가 되는 거지.
응.
뭐, 무슨 열매든지 고추는 꽃이 이제 피면서 거기에서 열매를 맺는 거지. 고추가 달리는 거지. 아,
네.
씨가 바람에 떨어져서 나온, 나온 거야.
어. 그럼 상추는 그냥 심어놓으면 잘 알아 잘 자라나 봐.
밭을, 그렇지.
상추, 깻잎 이런 거는?
씨가 떨어지면. 근데 밭을 갈아가지고 깊이 묻혔잖아. 밭을 갈아야 되잖아, 여름에.
예.
아니, 봄에. 밭을 기계로 갈면은 너무 깊이 묻힌 건 안 나와.
그치.
어. 이게 다 잡초야, 이렇게 고랑에 이거. 이런 걸 다 김을 매줘야 돼. 풀을 뽑아줘야 돼.
아.
이 고랑에 풀이 있는 게. 이게 토마토.
아.
토마토. 저것도, 저 꽃 핀 것도 가시인데, 지절로.
방울토마토? 이거 방울토마토 아니에요?
방울토마토지.
그쵸.
응.
이거, 이거 꽃핀 거는?
이거 갓. 작년에 떨어진 게 나온 거야, 이제. 씨 떨어져서 이제 나, 나중에 떠, 심으면은 떨어지면 이제 또 나오지.
아.
이거는 오이. 이거 오이. 오이 심은 거. 이거, 이거 다 잡초잖아, 이런 거.
어.
이거 다 매줘야 돼.
아.
이거는 더덕이야, 더덕. 더덕.
어.
이것도 더덕 이파리하고 똑같지? 요거 빼놓고, 이거는 씨가 떨어져서 나온 거다. 어, 씨가 떨어져서 나온 거야.
어.
이거는 오이.
산더덕은 내가 캐봤는데.
오이, 오이. 오이 이거 줄 타고 갈아서 이제 여기 달리면 따먹으면 돼. 이건 대추나무. 이것도 이제 대추, 대추나무.
이거 그러면 이거 농막이에요, 농막? 가정집이야? 농막.
가정집, 이거는.
아.
먼저.
Anh đang trong từng ngày nhìn em đổi thay, anh chưa bao giờ nghĩ là nhanh đến vậy. Có những nỗi buồn từ đâu chẳng một ai muốn, nhưng tại sao một người nơi nào tự nhiên cướp lấy em đi bằng cách nào? Duyên nợ mình trả hết cho nhau thật vậy sao? Chỉ là vết thương sâu một chút thôi em à. Dù cho bây giờ trái tim anh dành hết cho em và yêu em rất nhiều, nhưng.